공황차. 응, 기절하면 그만이야. 자, 코룬을 내놔라. 오, 헬룬 나이스. 너무 오래돼가지고 몰라요 아예. 오, 달려 만화참이다. 이것도 거래 가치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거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달려 만화참인데 이거 원소마도 쓰고 그래도 한 15 이상 붙으면은 말론값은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챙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거래가 돼요. 이스트룬 보시면 보이죠? 어쨌든 가치는 있다라는 거죠. 보통 말룬 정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골 목걸이 되긴 하는데 아이언 그 금속격자가 랩제가 80 몇십. 어? 이거 온달봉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온달의 지혜, 온달봉이라는 아이템이고요. 보시면은 경험치 획득량이 붙어있기 때문에 제가 디아론방 같은 데서 레벨업을 빨리 5%라도 땡길 때 요거를 이제 들고 보통 쩔을 받거나 아니 이제 렙업이 목적이신 분들은 요거를 좀 들고 있는 편이죠. 그래서 우리 용병이 안 죽어요. 이렇게 제가 그 세팅을 해놓으면은 우리 용병이 죽지 않습니다. 오, 나왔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나왔다. 아싸! 한번 이게 아마 소켓이 3속까지 뚫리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니크 트롤레스크 머리사냥꾼의 영예라고 부르는데 요번 래더2에서 뜬 아이템이죠. 이제 원거리 방어력이나 약간 저항도 챙기면서 적터생도 챙기면서 낙각을 챙겨서 자벨마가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워낙 이번에 파괴참으로 인해서 깎기 세팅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플레이를 하긴 하는데 2소켓은 쓸 수가 없어요. 무조건 3소켓은 돼야 씁니다. 노 루너도 한번 하면은 디아블로 앵벌이 너무 재밌어져요. 아, 20P 11팔에 축하드립니다. 뭐야, 또 하나 나왔네요. 그 다음에 나온 아이템은 마비나 활입니다. 마비나 활 같은 경우에는 마비나 세트죠. 마비나 세트인데 안 씁니다. 마비나 세트 같은 경우에는 물리 활마가 쓰기도 굉장히 애매하고 원소 활마가 쓰기도 애매해요. 뭐 원소 활마가 쓸 수는 있지만 마비나 세트에는 깎기가 없어요. 냉기 피해 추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원소마로 플레이하기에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거래 가치도 없는 아이템이고요. 물리마에서 나오니까 허탈해요. 문지방이 문지방? 문지방? 아, 문턱. 아, 문턱은 알죠. 와!
<laughs> 제일 비싼 참 나왔다 지금. 그동안 앵벌 안 했다고 네, 몰아서 나와주네요. 번개기술참인데 최대 45생명력까지 붙어요. 근데 42생명 3 빠지는 건데, 원래는 분리소서가 뜨고 있다가 결국은 사신노바소서가 제일 강하다는 게 또 이렇게 알려지고 퍼지면서 다들 사신노바소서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증거로 번개 파괴참이 지금 굉장히 비싸졌습니다. 에테 아리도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가능은 한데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빠르진. 아, 우리 또 네, 우리 또 졸업을 시켜주는데 1등 공신 네, 임모탈 무기 나왔는데, 야, 으뜸 나왔네요. 임모탈 무기 강타 확률이 40%가 붙어요. 최대 강타 확률이 원래 40%가 붙으면은 거래가 됐었어요 원래는. 근데 퍼린드 패치가 되고 나서 양손 바바가 사장이 돼버렸잖아요. 양손 바바 자체를 안 합니다. 그래서 임모 바바도 안 하면서 거래가 안 되는 아이템이 되어버렸습니다. 걸대거요? 아, 걸대거 기억하죠. 저희 랜스바바가 수합해가지고 어떻게든 매천 올리려고 썼잖아요. 그죠? 오! 미스리 콜! 좋아요. 베르든고 나왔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댐감, 피해 감소가 몇 티 붙었냐를 가장 많이 보고요. 일단은 15 댐감이 붙어주면은 굉장히 좋고, 아, 13 댐감이네요. 네, 활력도 그렇고 생유도 붙고 하는데 일단 13 댐감이면은 사실 네, 조금 거래 가치는 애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빌딩 분들께서. 안다 누나. 어우, 인첸봉 나왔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인첸봉이라고 부르는 아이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23레벨 마법부여가 써있죠. 23레벨 마법부여를 사용하면은 명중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뭐 명중률이 부족한 캐릭이나 아니면 맨땅으로 플레이를 하실 때 요걸로 마법부여로 명중률을 올려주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23레벨이기 때문에 지속시간도 꽤 긴 편이어서 네, 아주 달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자벨마를 좀 나중에 할까? 이거 바로 자벨마 맛보는 순간 내가 현타 올 거. 오, 와우. 와, 아이템 잘 나온다 오늘. 자, 관통벨트 나왔습니다. 자, 관통벨트 같은 경우에는 스로잉 바바나 화라마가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벨마 같은 경우 요즘은 저희가 파괴참을 이용한 가성비 세팅을 하기 때문에 관통벨트보다는 썬더갓을 조금 더 많이 쓰는 편이고요. 나중에 이제 구타이탄에다가 루너드 무한 같은 거를 쓰게 되는 세팅에서는 이제 관통벨트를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사용을 아직도 하기는 합니다만 옛날보다는 수요가 많이 줄은 편이긴 하죠. 아, 위치렉도 있네.
서버가 요즘도 불안정한가 보다, 그죠? 이거는 유닛몹이 한 마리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와, 말룬! 아, 말룬 좋아요, 좋아요. 말룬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인 화폐 룬 중 하나죠. 말룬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화폐 단위의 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뭐 루너도 재료로도 많이 써요. 뭐 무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방금 제가 만들었던 소집이라든지. 오케이. M, 랄, 말, 이스트. 이제는 올라가야지, 그죠? 아, 그쵸. 올라가야지. 남자라면 우사냥, 올라가는 거죠. 오더스, 네모나 해줍니다. 갑니다. 오늘 직작 그만! 오늘 직작 그만!